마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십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아멘. 연말이 되면은 방송사에서 주관하는 소위 영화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올해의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은 어느 배우가 받는가라는 것이 가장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아마 거기 참석한 수많은 배우들이 다 내심 내가 올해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기대를 하고 그 이제 또 자리에 참석을 하겠지만 주인공은 딱 한 사람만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뭐 조연 아니면 뭐 이름도 불려지지 않는 그런 단역 이런 사람들이 뭐 거의 대부분이죠. 우리 인생도 그렇고 우리 신앙에도 이러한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주인공은 당연히 아기 예수님이 유일한 주인공이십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성장, 이 모든 과정과 하나님의 일 속에 주인공은 딱 한 분, 아기 예수님이고, 그리고 거기 수많은 조연, 단역들이 등장을 합니다. 훌륭한 조연으로 모친 마리아, 부친 요셉, 또 뭐 동방박사, 헤롯, 또 목자, 이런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성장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조연이 있다면 단연 그분이 부친, 육신에 부친되는 요셉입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은 인간적으로 영광은 하나도 보지 못하고 고생만 하다가 살다 죽은 분이 바로 요셉이라는 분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과 이 장을 이렇게 쭉 요셉이라는 분의 발자취를 따라서 따라가서 보면 여러분, 이게 점점점이 몇 개가 이렇게 좀 보여져요. 하나의 어떤 행선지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대략 여섯 가지로 요셉이라는 분의 행선, 발걸음이 좀 보여지죠. 마리아와 약혼을 하고 이제 결혼하기 전이죠. 마리아가 잉태를 하게 됐을 때 마음고생을 하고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이것은 성령으로 된 일이니 염려하지 말고 마리아 데려와라. 그리고 아기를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는 말씀을 듣고 이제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와서 이제 같이 살게 되는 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아기를 낳을 때쯤 되어서 이제 황제가 호적하라는 명이 있어서 배가 부른 마리아를 데리고 고향 베들레헴으로 나귀를 타고 쭉 걸어가는 그러한 해산하는 그러한 긴 여행의 길이 있습니다. 또 아기를 낳았을 때 동방 박사들이 찾아오고 헤롯 왕이 유대인의 왕으로 났다는 소문을 듣고 또 이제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한다는 그러한 또 지시를 받고 헐레벌떡 한밤중에 일어나서 애굽으로 급하게 피난길을 떠나가게 됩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애굽에서 오랜 세월 몇 년간 거기서 고생 고생하며 아기를 돌보고 또 이제 마리아를 돌보고 가정을 돌보고 그리고 고생하며 외국 생활, 이민자의 생활을 몇 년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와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헤롯이 죽자 주의 사자 천사가 현몽에서 이제 헤롯이 죽었으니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라 라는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힘겨운 애굽 생활을 정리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서 보니까 헤롯은 죽었는데 그 아들 아켈라오가 왕이 된 것을 듣고 또 이제 아직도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좀 전전긍긍하고 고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또 이제 나사렛으로 가라, 갈릴리로 가라 라는 꿈의 지시하심을 받고 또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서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정착을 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예수님을 말할 때 나사렛 예수라고 말을 하고 또 많은 유대인들, 선, 많은 또 제사장들, 이런 그 당시 사람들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라고 말하면서 나사렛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에서 좀 무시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우리 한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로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그래서 나사렛에 살게 되고 나사렛 예수라는 이제 말이 나오게 됩니다. 세월이 조금 더 지나가면 예수님 열두 살 되셨을 때 부친과 모친과 사람들과 더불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또 제사를 드리고 예배 드리고 집으로 오다가 예수님이 성전에 혼자 머무는 바람에 실종되는 일이 있고, 이때 몸의 다른 부친 모친이 예수님 찾아 며칠간 고생하다가 찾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요셉에 대한 어떤 기록은 성경에 없어요. 그냥 전해지는 전승은 목수로서 한평생 요셉이 살았고 또 예수님 또 가족들 또 다른 자녀들을 낳고 열심히 일생을 살다가 그리고 또 예수님 아직 다 장성하기 전에 이제 돌아가신 것으로 먼저 기독교 전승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 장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까지 쭉 보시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죠. 거기에 모친 마리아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 이후에는 거의 모든 행선과 움직임에 있어서 요셉이 수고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보게 됩니다. 한 가지 독특한 것은 이 요셉이라는 분이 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이 장에 여러 번 등장을 하고 어, 뭐 베들레헴으로, 애굽으로, 이스라엘로, 나사렛으로 이곳저곳 계속 움직이는 일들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요셉이 말한 것은 한마디도 기록이 없어요. 성경을 보시면 그냥 대사는 한마디도 없고 그냥 움직이는 동사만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어나서 떠나가서 데리고 사니 분부대로 행하여 뭐 이런 식으로 요셉이 무슨 말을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라는 말은 성경에 한마디도 기록이 없이 그냥 요셉이 행동, 몸으로 움직이고 행동하는 것, 요것들만 계속해서 지금 기록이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요셉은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하는 사람, 몸으로 행동으로 어떤 존재감을 드러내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마태복음 일 장에서 성경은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다, 자기를 드러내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요셉이라는 사람이 행동은 없고 말만 하는 사람이라면 아기 예수님을 보호하는 보호자로서 적격하지, 그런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었을 겁니다. 만약 요셉이 그런 스타일의 사람이었다면 아마 아기 예수님은 생명이 보존되지 못하고 상당히 큰 어려움을 당하고 또 어쩌면 죽임을 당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타난 요셉은 입이 아주 무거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말보다는 묵묵히 몸으로 때우는 그러한 스타일의 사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말이 아닌 몸으로 때우는 사람, 이런 모습으로 요셉이 계속해서 소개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이 세상에 뭐 정치든 이런 일이든 저런 일을 다 사람들 하는 것은 두 가지 스타일이죠. 말로 하는 스타일이 있고 몸으로 하는 스타일이 다 이게 필요해요. 그러나 요즘 세상을 보면은 말이 너무, 하여튼 그것도 뭐 정확하지 않은 말들, 이런 말이 너무나 세상에 많기 때문에 정말 이런 시대는 요셉 같은 사람이 정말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요즘 뭐 세상도 그렇고요, 교회도 그렇고요, 뭐 언제나 마찬가지지만, 어, 이제 몸으로 일하는 사람은 소수고 말로 일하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이 뭐 세상 모든 곳곳에 되어지는 현상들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교회는 몸으로 하는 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어쩌면 구십구 퍼센트는 몸으로 하는 겁니다. 말로 하는 거는 십 퍼센트 이하, 일 퍼센트 이하예요. 이제 잘 되는 교회들의 특징은 말이 적어요. 그리고 행동이 많아요. 안 되는 교회는 행동은 적어요. 말이 많아요. 그러면 이건 안 되는 교회입니다. 이건 뭐 어느 교회나 크든 작든 이것은 뭐 이 원리는 벗어나지를 않거든요. 우리가 뭐 기도합시다. 또 뭐, 뭐 이거 합시다. 저거 합시다. 근데 말하는 건 중요해요. 근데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실제로 와서 기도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죠. 기도합시다 말했는데 아무도 안 와요. 그럼 이건 뭐 그냥 공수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새벽에 오셔서 함께 기도하시고 뭐 개인 기도든 교회 기도든 자녀 기도든 나라 기도든 어쨌든 무엇이든 몸으로 기도하는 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입으로 기도하는 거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몸으로 기도하지 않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처럼 뭐 새벽에 오셔서 함께 기도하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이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교회에서나 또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일, 또 직분, 사명을 감당할 때 말로 할 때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몸으로 하는 거다. 이것이 신앙의 원리고, 오늘 특별히 나오는 요셉이라는 분의 가장 큰 특징은 대사가 한마디도 없어요. 성경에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오직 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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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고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고 성장하고 구세주로 성장해 가시는데 결정적인 조연을 하는 그러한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서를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여봐라, 증명해라 라고 야고보서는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행함 없는 믿음은 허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지요. 오늘도 우리가 뭐 사람 만나서 이런 말 저런 말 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입으로 또 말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몸으로 하는 것. 이게 진짜다. 이것이 하나님 받으실 만한 진짜 기도고 진짜 믿음이고 진짜 열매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도하며 생각하며 오늘도 지혜로운 말을 하고 또 몸으로 그 말을 증거하는 그런 하루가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방에 어제 그제 이렇게 좀 난 화분 그냥 옛날 뭐 어, 초창기에 갖다 주신 난 이렇게 몇 개 이제 거의 죽고 이렇게 이제 한두 개 살아있는 거 있어요. 그래서 좀 제 방에 이제 그냥 뭐 이렇게 좀 두 개 놓고 있는데 하나는 거의 죽어서 요만한 뭐 한 두세 포기밖에 없는 조그만 게 있고, 어, 감사한 건 일 년 차에 어, 이제 마중물이라는 이제 그런 저와 함께 기도했던 모임이 있는데 이제 북한 선교회에서 기도했던 모임인데 이제 그분들이 주신 이제 난 화분이 용케도 지금까지 계속 살아 있어요. 그냥 뭐 물만 가끔 주고 이렇게 뭐 그냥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엊그제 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어, 난에서 꽃대가 올라와서 어, 꽃이 한 세 송이 어, 하루 이틀 사이에 폈어요. 그래서 제 방 들어가면은 이렇게 은은하게 난 향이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좀 어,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생각하는 것이 난이 꽃을 폈을 때 난이 나 꽃 폈어요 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은은한 향기가 나니까 어? 꽃이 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 같아요. 말로 향기를 발하는 것보다는 묵묵하게 행동으로 향을 발할 때, 근데 그것이 진짜 예수님의 향기가 되고 믿음이 되고 아름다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주일날 되면 좀 그때까지는 뭐 있을 꽃이 좀 한두 개 더 필 것 같은데 여기 좀 로비에 내놓겠습니다. 한번 좀 관심 있는 분들 보시고, 난향이 이제 좀 아주 옅은데 이렇게 그윽한 향이 나름대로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험난한 세상, 우리가 말은 없지만, 말은 하지 않지만 기도로, 묵묵한 순종으로, 사랑의 삶으로 우리가 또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